최근 고속도로 통행료를 지불하는 방식으로 스마트 톨링 시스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하이패스 시스템은 차량에 단말기를 장착해야 했지만 스마트 톨링은 별도의 장비 없이 차량 번호판을 통해 자동으로 요금을 징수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국토교통부와 한국도로공사가 도입한 방식으로 톨게이트에 설치된 카메라가 차량 번호를 인식하여 결제를 자동으로 처리합니다. 이를 통해 하이패스를 사용하지 않거나 추가 장비 없이도 통행료 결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스마트 톨링의 통행료 납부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사전 등록 방식으로 차량 번호와 결제 수단을 등록해 두면 자동으로 요금이 결제됩니다. 두 번째는 자진 납부 방식으로 차량 번호를 등록하지 않은 경우 통행 후 15일 이내에 자진 납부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고지서 발송으로 자진 납부를 하지 않으면 고지서가 발송되어 요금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 하이패스를 대체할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단말기를 구입할 필요가 없어 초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별도의 장착이 필요 없어 더 많은 차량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이 톨게이트를 통과할 때 멈추지 않고 자동으로 결제가 이루어져 정체를 줄이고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스마트 톨링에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새로운 시스템 도입으로 인해 기존의 통행료 징수원 일자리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악천후나 환경에 따라 카메라의 인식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어 시스템 오류나 오동작이 발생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추가적인 연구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 스마트 톨링은 2024년 5월 28일부터 1년간 시범사업을 진행 중이며 일부 고속도로 구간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시범사업을 통해 안정성을 점검하고 문제점을 해결한 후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톨링 시스템은 고속도로 이용을 더욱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